신원이가 한약을 먹기 시작해서 이게 못 먹는 게 많아지면서 행동에 제약이 세- 생기는데 전 신원이가 못할 줄 알았어요. 근데 잘 참고 그 한약의 효능을 위해서라도 뭔가 잘 참더라고요. 거기서 제가 발견한 게 뭐냐면, 아, 내가 삶에 대한 의욕이 있구나.
의지,
의지.
좀 이제 제 몸을, 내- 제 건강을 좀 챙기고 싶어가지고 한약 먹 한약을 먹기 시작했어요. <laughs> 한약을 진짜 맛없어요. 좀 이제 다시 건강하게 맞추려고 한약을 먹기 시작했는데 먹지 말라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
커피 안 되고요. 초콜릿 안 되고요. 밀가루 안 되고요. 맵고 짠 거 안 되고요. 또 뭐 안 되냐? 고기. 기름진 고기 안 되고요.
생선 구이를 먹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생선밖에 먹을 게 없는 거예요. 소고기 아니면. 그래가지고 생선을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.
꽤 늦었어요. 저는.
그래가지고 또 제가 또 지금 한약을 복용하고 있잖아요.
네.
그래가지고 네?
아니
너 때문에요. 우리 모두가 먹을 수 있는 메뉴를 제가 준비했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진짜요? 저는 마라탕.
제가- 제가 마라탕 못 먹어요. 그런 자극적인 음식 못 먹어요.
알겠습니다.
그래서 제가 피시를 준비했어요.
와, nice fish.
저 생선을 못 먹어요.
I like fish.
아, 괜찮아요.
네.
제가 먹을 수 있으니까요.
이야.
아, 생선 좀 그만 먹고 싶어.
와, 뭐야?
판타스틱.
와, 진짜 맛있겠다, 저거.
와, 이거 뭐야?
우석아, 우석아, 진짜 맛있겠지?
이런 거 시킬 수 이런 거 시킬 수 있다고?
와, 난 저거, 와, 저기 뭐야, 소떡인가?
와우.
일단 냄새만 맡아.
아,
아, 일단 이거 하나 하나씩 이거 하나 뜯어 먹어볼까요?
수현이 형 먹으면.
아.
그냥 먹으면 안 돼요? 아, 저 일단 이거 이거 하나 한 한 하나 먹을게요.
자, 여러분, 우리 다시 한약 먹는 일 없도록 스트레스, 스트레스 받지 말고 아프지 말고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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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오케이.
합시다. 하나, 둘, 셋.
아, 섰다 섰다 보면은 신원 형을.